안녕하세요. 혈관 보는 닥터원 원종윤입니다. 지금 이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 혹시 오랫동안 앉아 계시진 않았나요? 지금 다들 한번 일어나 볼게요. 일어나서 좌우로 몸도 움직이시고 스트레칭도 좀 하시고. 네, 좋습니다. 우리 직장인분들, 엉덩이로 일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. 오랫동안 앉아있게 되면 움직이는 근육은 제한적이 될 수밖에 없고 다리는 팔과 다르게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. 저도 지금 유튜브를 촬영하는 도중에 다리를 잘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요. 그리고 오랫동안 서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랫동안 서 있으면 이 근육이 작용하지 않음에 따라서 심장으로 피가 잘 운반되지 않기 때문이죠. 혈액순환이 되려면 다리의 근육을 사용해 줘야 됩니다. 다리의 근육이 혈관을 쥐어짜서 피가 심장까지 올라갈 수 있게 도움을 주거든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에는 아침 조례라는 게 있었어요. 각 학년, 각 반마다 가만히 서가지고 행사를 진행하곤 했었습니다. 그때마다 선생님들이 각 반 학생들한테 했던 말이 뭐냐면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서 있어 라고 하셨어요. 그리고 움직이잖아요. 움직이면 원종윤 움직이지 마 되게 뭐라고 했어요. 지금에 와서 보니까 불가능한 일이었어요. 가만히 서 있는 거라는 게. 우리 몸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. 나도 모르게. 누워서 잘 때도 사람이 뒤척입니다. 뭔지 모르게 불편하고 힘들어서. 이유가 뭐냐? 적절한 근육의 작용이 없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이 움직여주는 거예요. 스마트워치의 경우에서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일어나시라는 알람 메시지가 오기도 하는데요. 이런 것들이 다 혈액순환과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. 시시때때로 움직여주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. 가만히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지 않은 거죠. 오랫동안 앉아 계시는 경우에 첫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다리를 오히려 떨어주시는 게 다리 혈액 건강에 좋습니다. 다리를 떠는 행위 자체가 일정 근육에 힘을 주게 되고 일정 근육에 힘을 주게 되면 혈액순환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는 그게 더 좋아요. 그리고 우리가 사무실에서 오랫동안 앉아 있어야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발 받침대를 사서 다리를 조금 뻗어주시는 게 다리를 내려놓는 것보다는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. 왜냐면 다리를 내려놓고 있으면 발끝부터 무릎까지 계속해서 중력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 발 받침대를 놓으면 조금은 중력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발 받침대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네, 지금까지 혈관 보는 닥터원 원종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